저는 중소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으로 경매가 매매보다 월등하게 부동산을 싸게 매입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저에게 필요한 공장도 낙찰을 받을 겸 기회가 된다면 투자 일선에 나서볼까 하는 생각으로 안성욱 교수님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소문대로 실전 경매의 고수답게 해박한 지식으로 권리 분석에 거침이 없었고 현장 답사에서도 박학다식한 면모를 발휘해 가까운 산청에 있는 공장 물건을 답사하게 되었습니다. 저가 찜한 물건은 공매 사건으로 물건 번호는 이천이십 다시 천이백 다시 칠만 이천백십삼 호로 대지가 칠백구 평, 건물 백육십사 평의 태양광 구조물 제작 공장이었으며 감정가는 오억 칠천사백만 원, 칠 회차 삼억 칠백만 원의 낙찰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전자입찰인 줄로만 알았으나 한국자산관리공사 부산지사에서 공개입찰로 업무가 진행되었으며 교수님의 예측대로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경매와 같이 인도명령 절차가 없는 공매였기 때문에 교수님의 도움을 받아 셀프로 부동산 인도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교수님과 상대방이 지정한 법무사 사무소를 통하여 채무자 겸 전소유자에게 사억 구천오백만 원의 공장을 재매도하기로 하고 소송도 쉽사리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당초에는 저가 실사용을 목적으로 낙찰을 받았으나 교수님 말씀대로 재매각의 조건이 나쁘지 않았고 정산을 해보니 애초 법인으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부담이 없어 법인세 납부를 하고도 일억 사천칠백만 원의 소득을 얻었습니다. 저에게는 일생에 있어 진기한 경험이었으며 이후에도 여러 차례 경매 투자에 나서서 쏠쏠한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말씀처럼 경매도 대한민국 법원에서 이루어지는 합리적인 경제활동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안성욱 실전경매의 진수입니다. 이 사건이 궁금하시면 한국자산관리공사 물건번호 이천이십 다시 천이백 다시 칠만 이천백십삼 호를 확인하시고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